1952년 2월 6일 영국 역사상 가장 긴 통치를 시작한 여왕이 탄생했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영국의 조지 6세 국왕이 사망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딸 엘리자베스 공주는 케냐의 한 호텔에서 휴가 중이었습니다. 그녀는 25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영국과 영연방의 새로운 수장이 되었습니다. 그날 엘리자베스 공주는 더 이상 평범한 공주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되어 역사상 가장 오래 재위한 군주로 기록될 운명이었습니다. 70년이 넘는 통치 동안 그녀는 15명의 영국 총리와 7명의 교황을 만났습니다. 전쟁, 정치적 변화, 그리고 세계적인 도전을 이끌며 영국과 영연방을 하나로 묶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2022년 그녀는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지만 70년간의 통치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1952년 2월 6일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시대가 시작된 날, 역사 속의 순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